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K드라마 괴물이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인 4가지 이유란 제목의 기사와 이 K드라마 괴물을 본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괴물은 끝난 후에도 오래 지속되는 희귀한 걸작 중 하나입니다. 짜임새 있고 매혹적이며 완전히 중독성 있는 드라마는 소름이 돋을 정도로 당신을 의기소침하게 만들 것입니다. 대부분의 이야기가 그렇듯이 20년 전 악이 처음 만개한 만양의 조용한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여성들은 손끝마디 외에는 아무것도 찾지 못한 채 실종되었습니다. 인기 있고 사랑받은 소녀가 사라진 곳이 발견되자 그녀의 오빠 이동식은 그녀를 살해한 혐의를 받습니다. 20년이 지난 현재 이동식은 무죄를 선고받은 지 오래지만 만양의 경찰인 그는 아직도 과거를 잊지 못하는 지역 주민들의 의심과 증오를 받습니다. 그리고 만양에는 미래의 경찰청장의 아들이자 떠오르는 스타 한주원이 부임합니다. 동식의 상사로 발탁된 두 사람은 마지못해 파트너가 됩니다. 하지만 주원은 비밀을 찾고 있습니다. 20년 전 실종사건이 다시 시작되자 두 남자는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 특히 서로에게 의심을 품게 됩니다. 16개의 에피소드로 괴물은 몰아보기 쉽고 비오는 주말에 쉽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드라마를 시청하도록 설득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면 다음에 더 많은 이유를 읽으십시오. 첫 번째, 케미스트리, 신하균, 여진구 등 배우들의 파워풀한 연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것은 확실히 로맨스는 아니지만 배우들이 캐릭터를 연기하는 방식에는 케미스트리 이외에 다른 누구도 할 수 없는 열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깊은 시선, 진심 어린 간청, 그리고 어떤 작품에서도 볼 수 없는 사랑에 대한 증오의 역동성을 끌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만양의 사람들. 줄거리를 전달하기 위해 두 명의 주요 스타에 크게 의존하는 드라마의 경우 나머지 캐릭터가 종이처럼 얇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남상배 만양경찰서장부터 겁쟁이 박정재, 불같은 유재희, 신입 오지훈, 그리고 밑바닥까지 화려하고 러시아어를 구사하는 이창진에게 만양의 사람들은 결정과 불안입니다. 그들만의 꿈이 있고 생생하고 현실적입니다. 이것은 남성 중심의 드라마처럼 보이며 어떤 면에서는 그것이 사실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성은 이 이야기의 주역이자 핵심입니다.
세 번째, 미스터리. 너무 많은 스릴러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시청자에게 살인자가 누구인지 알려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캐릭터보다 높은 지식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실망스러운 스토리를 만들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을 깨닫기 위해 그들이 고군분투하는 것을 지켜봐야 합니다. 그러나 정말 위대한 미스터리는 끝까지 추측하게 만드는 미스터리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드라마가 하는 일이지만 뒤틀린 뒤 또 한 번 뒤틀린 일련의 비현실적인 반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괴물은 캐릭터 아래에서 정보를 꺼내야 할 때와 뒤로 물러나야 할 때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등장인물이 아는 것만 알고 때로는 우리가 아는 것은 그보다 적습니다. 우리도 동식과 주원처럼 20년 만에 여성을 납치한 사람이 누구인지, 왜 다시 납치를 시작했는지 알아보는 탐정역을 맡습니다. 네 번째, OST. 이런 드라마는 분위기 있는 음악이 필요합니다. 너무 가볍거나 명백하게 불길한 것이 아니라 긴장과 엄숙한 사이의 경계를 넘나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괴물 OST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드라마 뒤에 정말 단단한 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배경음악과 함께 전체 드라마를 때립니다. 이 드라마는 엔딩 후에도 오래도록 남을 느린 아픔, 악의 평범성에 대한 지친 항의, 작은 마을에 있을 법하지 않는 친구들에게 보내는 러브레터입니다. 다음은 K드라마 괴물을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시즌2를 주세요. 이 걸작의 1주년을 축하합니다. 나는 3월에 다시 볼 예정입니다. 나는 아직도 이것을 머리에서 지울 수 없습니다. 이 드라마는 내 탑3 드라마. 1주년 이 드라마는 얼마나 롤러코스터였습니까? 한주연과 이동식 만세. 과거 범죄가 미래로 연결된다는 친숙한 범죄 K드라마 줄거리이지만 여전히 작은 마을에서의 유머, 비탄, 매력적인 미스테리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너무 좋았다. 내가 본 최고 중 하나. 좋은 배우들도 너무 많다. 이 드라마를 보는 것은 롤러코스터 여행 같았다. 줄거리도 훌륭하고 연기도 영상미도 훌륭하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사운드 트랙과 스토리입니다. 아, 드디어 동식의 미소를 보니 반갑네요. 볼만합니다. 나는 드라마를 정말 좋아했다. 배우들도 훌륭했고 스토리도 좋았고 OST도 훌륭했다. 나는 푹 빠졌다. 이 드라마가 그리워요. 시즌2는 안 되나요? 나는 여전히 이 드라마가 그리워요. 드라마 내내 그들의 관계가 발전한 방식 때문에 함께 상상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사랑스러운 이 두 남자의 놀라운 팬픽을 정말 많이 읽었습니다. 이것은 극도로 캐릭터 중심적인 드라마이며 그들이 스스로 이야기를 만들고 이것을 클라이막스로 가져가는 것을 보는 것은 매혹적입니다. 느리지만 긴장을 유지하는 서스펜스 유형입니다.
신하균과 여진구의 캐릭터는 정말 환상적이었다. 여진구, 그는 놀라운 배우입니다. 그의 연기력에 정말 놀랐다. 여진구와 너무 달라서 알아보지 못했는데. 배우들 너무 수고했어. 전반전은 후반전보다 나았다. 나중에는 꽤 끌렸습니다. 두 주인공 사이의 역동성을 사랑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내가 본 최고의 연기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연기는 최고 수준이며 이미 흥미진진한 줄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주연들의 케미가 미쳤다. 나는 시리즈 런타임 내내 긴장하며 보고 있었다. 언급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결함이 없습니다. 나는 이동식을 정말 좋아한다. 보기만 해도 재미있는 캐릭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까지 만들어진 최고의 스릴러 중 하나입니다. 나는 이것을 계속해서 다시 보았고 당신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작가는 전체 이야기의 흐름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작품입니다. 그 어떤 것도 악의 꽃을 능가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 드라마가 나를 위한 꽃이다. 엄청나게 좋아. 전반부는 훌륭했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 후반부는 다소 지루했습니다. 10점 만점에 8점. 엔딩과 반전은 훌륭했습니다. 짜릿한 서스펜스 쇼를 보고 싶다면 좋은 드라마입니다. 전체 10점 만점에 9점. 와우, 이 드라마의 걸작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것은 드라마도 아니고 경험이고 빌어먹을 시네마틱 시이며 모든 면에서 절대적인 즐거움입니다. 그리고 저는 정확히 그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연기, 스토리, 구성, 케미스트리, 음악, 촬영 모든 것이 훌륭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저도 참 재미있게 본 작품이고 끝까지 긴장감을 늦추지 않게 한 드라마였습니다. 해외 시청자 눈에도 이 드라마는 그렇게 보였나 봅니다. 특히 정말 두 주연의 연기력은 칭찬하지 않을 수 없는 뛰어난 연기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탄탄한 작품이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